네, 안녕하세요. 달마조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G T A 산안드레스 방송을 찍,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또 그 일 점 이 버전 리뷰, 리뷰 말고 좀 그런 cheat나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리뷰라고 해야겠죠. <clears throat> 리뷰라고 해야겠습니다. 일단 제가 세이브, 세이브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일단은 all clear save file 키, 이렇게 그 플리하시면 이렇게 좋은 집도 주죠. 그리고 제가 그 모션을 스파이더맨 모션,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모션이라고 이렇게 점프도 이렇게 하고, 또 싸움은 그냥 똑같고 앉는 것도 똑같은데, 이게, 음, cheat, cheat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좀 가다 보면 슈퍼 펀치, 슈퍼 펀치가 있고요. 이건 근데 점프는 또 슈퍼 점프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그런 게 있는데, 이거 high, high jump, 이게 되게 높은 점프예요. 이게 슈퍼 펀치입니다. 자, 한번 슈퍼 펀치, 아니 슈퍼 펀치가 아니라 슈퍼 점프를 한번 실행해 봅시다. 제가 이따가 또 G T A 산안드레스 어머나 G T A 산안드레스 그거 있죠? 그 뭐냐, cheat, 그냥 cheat, 완전 cheat, 이 클레오 cheat 말고요. 완전 그 앱에서 가는 cheat 활성해서 무적을 한 다음에 엄청나게 높은 빌딩들 한번 이렇게 건너다녀 볼 겁니다. 예, 지금 체력이 달아서 언젠가는 죽거든요. <clears throat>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벌써 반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따가는 또 할 겁니다. 점프도 이렇게 스파이더맨처럼 하고 착지도 스파이더맨처럼 하고요. 그리고 또 떨어질 때 손 막 동작하는 거는 조금 바뀌긴 했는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 어, 이렇게 좀 많이 바뀌긴 했는데 스파이더맨이 한 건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좀 갱같이 보이기 위해서 이런 마스크 썼죠? 숑. 어, 그리고요, 이제는 이 그래픽 패치는 제가 하지는 않았지만 정말 실커, 스컬님이 잘 만드신 그래픽 패치, 이 불 그래픽 패치를 제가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파란불 나오죠? 아까 그리고 보셨을 분도 있을 텐데 저기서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이 범죄자 이놈이, 어머나, 이놈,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는데 제가 범죄자가 돼버렸습니다. 아까 도망가는 거 보셨죠? 저렇게 오토바이를 이번에 낚아채 볼 겁니다. 저 사람을 미행할 겁니다. 어디로 가. 근데 이게 산안드레스가 좀 현실성이 있어가지고 이게 막 따라가다 보면 막 그런 것도 있어요. 막 다른 사람 막 집에 막 들어가더군요. <gasps> 놓칠 것 같습니다. 놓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기, 저기. 안 돼. 저기 있다. 이 사람 사고 났죠? 지금 이 사람을 한번 미행을 할 건데 그냥 앞에 두고 따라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행이라고 할 수 없죠. 그리고 저 사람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바보같기 때문에 빠이빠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 바보. 오라고 임마. 오토바이를 따라다니는 거 확실하네요. 나가는 방법이 없나? 안돼. 일단 저는 이 오토바이 갖고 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토바이 사패치를 할 수 있긴 한데 그냥 이 오토바이가 그나마 마음에 들어 보여가지고 한번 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또 구독자 만약에 어, 백 명이 되면은 만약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안 될 거예요, 아마. 안 되실 기대가 크게 이끄시고요. 제가 한번 지티에이 파이브 패치를 뿌리려고 합니다. 네, 구독자 백 명이 돼야 돼요. 알았죠? 근데 알릴 가능성이 많아가지고 어디다 일단은 시험을 해봐야 되는데 거기 시험할 데가 없네요. 또 제가 모르고 시험을 다른 계정에다 했는데 그 계정에서 사람들이 뿌린 것 같다 가져가면 어떡해요. 네, 빨간불이니까 멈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특히 산안드레스는 좀 그게 있어요. 얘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줍시다. <laughs> 영선에 빨리 도망치죠? 네. 네, 게임이 모두 다 그렇습니다. 게임이 모두 다 그렇듯이 저를 이기는 자는 없습니다. 이런 게임, 지티에이 같은 게임에서는 저를 이기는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샥 하면 저 사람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저를, 날, 저를 능가할 사람은 없어요. 봐봐요, 또! 보셨습니까? 저를 능가할 사람은 없습니다. 얘가 아까 슈퍼펀치를 껴서 그럽니다. 치트. 그리고 이 사람은 지티에이 파이브 패치를 했어. 네, 좀 늙어지셨죠?
또 읽어주셨죠? 저 이제 할 시간이 없어서 빨리. 오, 이거, 이거 봐, 보셨어요? 잠깐만요. 한번 보여드려야겠어요. 벽에 붙으면 또 이럽니다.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여기서 점프를 하면, 아, 봐봐요. 막, 막 그냥 막 오라무타처럼 올라갔죠? 봐봐요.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뭔가 되게 여유 있다는 듯이 이렇게 한 손으로 붙습니다. 한 손은 가만히 냅두고 한 손으로 붙는데 이렇게 해줍시다. 하! 그래서 점프하면서 올라오고요. 정말 멋있는 패치입니다. 와, 아. 네, 제가 거의 다 죽어갑니다. 이게 죽어버리면 정말 죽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무단횡단을 했기, 했기 때문에 한번 혼내줘야겠어요. 무단횡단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죽었어요, 여러분. 아, 이거 죽어버리네요. 제가 너무 점프를 많이 뛰었나 봅니다. 태어났어요. 이제 다시 태어났죠? 일단 이 차가 있기에도 불구하고 앞에 경찰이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 경찰 한 대 딱 때리세요. 딱 때리시면 경찰 열을 받아서 나옵니다. 그럼 이때 여기를 탑니다. 나와주세요. 네, 그럼 저 여자를 때리죠. 일단은 그러면 여기 차를 뺏고 도망갑니다. 이렇게 도망가시면서 경찰을 따돌리는 겁니다. 제가 한번 경찰 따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람을 너무 많이 그 쳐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별 두 개 이상으로 떨어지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경찰 따돌리러 가야 되는데 원래 플라잉 클리어가 맞는 건데 그냥 한번 멋부리기 위해서 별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 망했다, 망했다. 이제 별은 못 없앨 것 같고요. 고속도로를 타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고속도로? 제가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왜냐? 계약! 계약 때문에 저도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계약이라서 별로 그렇게 시간이 여유 여유하지 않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해서도 별이 한 개 안 떨어졌다는 것은 조금만 잘못해도 이제 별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없어집니다. 경기장에 들어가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경기장에서도 저를 이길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쫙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런 경기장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애들 차 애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일단 차고죠. 일단은 그러면 애들 다 치워버립니다. 네, 한마디로 그냥 치워버립니다. 치워버리면 벌써 일 등이죠?
랩도, 어, 바닥에 천둥 번개가, 이 바다가 아니고 이게 뭐야. 밖에 천둥 번개가 옵니다. 게임 말고 진짜로. 인천에는, 지금 현재 인천에는 천둥 번개가 내리치고 있고요. 아, 뭐야. 이때는 후진을 그냥 쿨하게 가줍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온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따라올 자가 있다고 해도 아무도 없어, 진짜로. 제가 이렇게 멈춰 있어도, 아니, 있네요. 그럼 제가 이제 여기를 막아버릴 겁니다. 제가 운전을 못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운전을, 얘네, 이 사람, 얘네, 이렇게 레이싱하는 사람들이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막는 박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는 그냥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서 막 써도 됩니다. 절대 터지지 않을걸요, 아마도? 터지, 터지나? 터, 터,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이때는 그 치트를 활성화해야 되는데 몸빵 치트라고 진짜 막 차들이 막 날아갑니다. 자, 한번 여기서 내려볼까요? 내려봅시다. 그, 그러면 여기로 또, 네. 백십팔 초는 여기로 올라가 봅시다. 후! 아. 십이, 십일, 십, 구. 아, 뭐야. 여길 못 나가네요. 샷! 짠! 어머나? 뭐지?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이죠? 여러분, 이게 뭐예요? 보셨어요? No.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미션 no. 한번 해봅시다. 시작하자마자 내려줍니다. 이십오, 이십사. 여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이십삼. 음? 들어가죠, 미친. 여기 안 들어가지네요. 저 한번 진짜 호기심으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여기 들어가지네요. 갑자기 여기 보면 딱 이렇게 돼 있는데 일, 뭐야. 제가 떨어지죠. 오, 안 보이죠? 일단 제가 이, 일, 영 안에 차를 타야 됩니다. 되게 오, 요가하는 사람. 이제 저는 방송이 너무, 아니 영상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이걸로 차 찌프 돼요? 안 되네요. 그래도 저 마지막으로도 할 게 있습니다. 친구들과 같이 한번 떨어져 봅시다. 저는 근데 지금 낙하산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이게 지티에이 게임 딱 하면은 애들이 나옵니다. 네, 제 친구들이 나오고 제가 똑 하고 어, 어딨죠? Self all? Self all이 없나 봅니다, 여러분. 이거 self all이 아니에요. 이거 셀카예요, 여러분. 오, 네, 이렇게 생겼어. 네, 저는 어쨌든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 뭐야. 여러분, 이렇게 이상하게 핸드폰이, 어머나! 네, 아까 전화 온 거 보셨죠? 저 이제 꺼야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